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내온 수많은 나날들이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 됐네.
헤어지는 시간이 또 어느새 이렇게 우리 곁에 왔는데 선생님, 친구들 언제인지 기약할 수 없지만 이제는 안녕. 함께했었던 너무 따스한 기억 다시 돌아보면 소중했던 추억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아름다웠던 우리의 추억 기억해. 언젠가 모두 변하겠지만 지금 이대로 사랑했던 친구야 안녕.
벌써 졸업이라는 게 믿기지 않는데요. 신리초등학교에서 육 년 동안 선생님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한 즐거운 추억이 많이 생각이 나요. 특히 육 학년 이 반 친구들아 그리고 고경순 선생님, 일 년 동안 많이 웃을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사랑합니다.
벌써 초, 초등학교를 졸업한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 교복을 입을 나이가 되었다는 것이 익숙하지 않고 이상해요. 오랫동안 친했던 친구들 고맙고 더 친하게 지내자. 부모님 제 뒤에서 항상 응원해주셔서 고맙고 사랑합니다. 고, 고경순 선생님 매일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니면서 많이 성숙하지 못한 모습 보여드렸는데 앞으로 중학교 가서는 더 성숙한 모습, 더 열심히 효도 잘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희 뒤에서 항상 저희 꿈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는 부모님 전 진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사, 어, 사랑해요. <laughs> 그리고 저희 선생님께 어, 저희 육 학년 이렇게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까지 육 년 동안 신리초에서 진짜 열심히 가르쳐주신 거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앞으로 중학교 가서도 선생님들 가르침 그대로 생각해서 더 열심히 하는 착한 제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친구들아, 어, 이렇게 즐겁게 졸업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어, 우리의 행복한 실리 생활을 이 인터뷰로 다 표현할 순 없지만, 어, 아주 행복했다는 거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사랑해.
저희가 그동안 어려웠던 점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지지해주시고 격려해주셔서 저희가 이만큼 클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중학교 들어가서도 더 큰 기쁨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희가, 아니, 우리가 벌써 초등학교를 졸업한다니 정말 믿기지도 않고 믿고 싶지도 않다. 하지만 우리 모두 초등학교 때 많은 사건들도 있었지만 재밌는 일도 많아 좋은 추억이 됐을 거라고 믿어. 우리 모두 중학교 가서 잘하자. 화이팅!
선생님, 저희가 벌써 중학교가 온- 아니, 중학생이 되네요. 저희를 열정으로 가르쳐줘서 감사합니다. 그 후배들처럼 그 열정과 사랑으로 가득한 선생님이 되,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
Dreams is the word we teach, a place for us all to reach. Sing as it sings to you, as it sings to me, as I will always need you inside my heart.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자, 꽃다발 준비됐어요? 자, 손을 꽃다발에 비춰. 준비가 안 됐으면 손을 꼭 잡으셔도 됩니다. 부모님, 그동안 저를 위해서 이렇게 사랑과 믿음으로 저를 밀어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꽃다발 드리세요. 고맙습니다. 아, 박수를 힘차게 받아야 할 분들 모두 여러분들이세요. 아유, 그동안 노고가 크셨습니다.
어, 이렇게 어, 자녀들과 자녀분들과 나란히 하신 우리 학부모님들께 제가 사랑과 믿음에 대해서 믿음에 관한 예화를 간단히 말씀드리고 학교장 인사말을 가름할까 합니다. 어, 여러분, 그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말에 대해서는 많이 들으셨죠?
어, 첫 번째 순서로 양은후, 이주은, 임희진, 김윤서 학생의 댄스 공연이 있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S I S A R Sister S I S
함께 박수 박수 쳐주세요.
너 놓치면 난 안 돼. 사랑한다고. Baby, I love you. Okay, let's talk about love. 모두 휘파람을 불며 어머나 나는 것이라고 했던 남자들 이제 모두 안녕. 내 애교 섞인 목소리는 오빠만 들을래. 오빠야 어쩌면 좋아. 내가 사랑에 빠졌나봐.
한층 세련된 우리 졸업생들의 모습이었습니다.
Wake up in the morning feeling like P. Diddy. Grab my glasses, I'm out the door. I'm gonna hit this city. Before I leave, brush my teeth with a bottle of Jack. 'Cause when I leave for the night, I ain't coming back. I'm talking pedicure on our toes, toes. Trying on all our clothes, clothes. Boys blowing up our phones, phones. Drop top and playing our favorite C Pulling up to the party, trying to get a little bit tipsy. Don't stop, make it pop, D J blow my speakers up tonight. I'ma fight till we see the sunlight. Tick tock on the clock, but the party don't stop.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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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ou build me up, you break me down. My heart is pound, yeah, you got me. With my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Now the party don't start till I walk in. Don't stop, make it pop, D J blow my speakers up tonight. I'ma fight till we see the sunlight. Tick tock on the clock, but the party don't stop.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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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자, 너무 멋진 무대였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순서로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멋진 연주를 해주신 졸업생 대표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줄 우리 같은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래 이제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랜 이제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